안녕하십니까, 맘스입니다.
콩자반입니다.
자, 캐릭터 deck duel. 지난번 콩카맘주 때 무려 조회수 400회를 돌파해야 하는 엄청난 쾌거를 이뤄냈지. 구독자도 무려 171명이 됐다고.
400회?
구독자가 이거 영상 하나 때문에 15명이 늘어났어.
지금 이건 뭐야, 너는?
그래서 사이버 드래곤 그 덱에 맞서기 위해서 지옥에서 불사조처럼 돌아온 오레노나 이치 지우 햐 센 맘좀의 썬더다. 으아. 네, 만조의 덱으로 찾아왔습니다. 아, 근데 만조의 덱은 아니고 내가 암드 드래곤을 좀 개량을 해봤지. 자, 그럼 그지, 맘스덱이다.
맘스덱이네.
선후공을 정하는 가위바위보다. 먼저 고르시도록 하시죠.
2번.
1번 가위 바위 보 주먹.
가위다.
아, 내가 성공이네. 아, 이게 반드시 성공을 가져가는 룰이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안 좋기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성공을 가져가도록 하죠. 5장. 그럼 간다. 3, 2, 그지?
달성인가?
3, 2, 1, Duel!
으아! 헷갈려.
내 턴! 나는 패에서 모험 사냥을 뒷면 수비 표시로 세트하고 turn end다!
내 턴 draw!
Reverse 카드를 2장씩이나?
Turn end.
Turn end라고? 내 턴! Draw! Turn end!
<laughs> 진짜?
그렇다.
내 턴 draw!
먼저 내 수를 보이지 않는 것이 맘조매의 duel이다. 하.
Turn end.
내 턴! Draw! 그렇다면 패에서 드래그니티 레가투스를 일반 소환, 공격력 1800! 드래그니티 암드 드래곤 deck이다, 내 deck은! 자, 간다. 드래그니티 레가투스로 뒷면 몬스터를 공격! Turn end다.
내 턴 draw! 뭐야 이거? 안되겠다.
응?
융합 현자를 쓰겠어.
어허. 융합 현자라.
패가 무지하게 안 좋고.
얼마나 안 좋길래.
Turn end.
End라고? 내 턴 draw. 레가투스로 direct attack!
내가 뜻이가 뭐야?
공격 1800!
그럴 순 없지!
에?
함정카드!
아! 1800포인트 데미지. 야루나. 그렇다면 일단 이걸로 turn end 하지.
내 턴 draw!
공격에 1800짜리한테 5번만 맞아도 게임은 끝난다. 콩자반. 아, 근데 내가 <laughs> 이미 한 대를 맞았네. 아직 못 때렸구나.
어쩔 수 없군.
응? 들어갈 수 있으니까.
Turn end.
내 턴 draw! 일단 레가투스로 attack.
이게 제외하면 한 장 draw?
제외하고 한 장을 draw. 아, turn end다.
내 턴 draw!
아, 잠깐만. End phase라 패가 7장이라 한 장을 버려야 된다. 드래그니티 쿠제를 묘지로 보내겠어.
안 되겠군.
어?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사이버 드래곤 피어!
그 다음에
얘도 사이버 드래곤으로 취급하나? 그렇네. 아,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마법카드.
에? 맞다, 융합을 갖고 왔었지. 두 장? 아, 나온다! 아니, 사이버 트윈 드래곤 특징.
트윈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안 씀.
쌍용 드래곤!
<laughs> 쌍룡! 쌍룡 기타! 얘 관통은 없지? 아, 관통은 없네. 오케이, 오케이. 두 번 공격할 수 있다.
두 번 공격할 수 있다.
까다로운 카드.
하하하하. 공격!
아, 1000포인트 데미지. 와, 근데 공격이 겁나 높다. 2800이라고?
얘도 한 방.
가면용의 몬스터 효과 발동! 덱에서 암도 드라곤 레벨 3호 독슈 쇼칸!
건들지 말걸. 난 여기서 turn end.
俺のターン ドローこの瞬間アームドドラゴンレベル3の効果発動 스탠바이 phase 이 카드는 진화한다. 이대요 암도 드라곤 레벨 5.
2400?
2400. 하지만 암드 드래곤 레벨 5에게는 가공할 만한 효과가 있지. 패에서 상대 필드 몬스터보다 공격력이 높은 몬스터를 버리는 것으로 그 몬스터를 파괴할 수 있다. 내가 패에서 버릴 카드는 드래그니티 암즈 그램. 드래그니티 암즈 그램의 공격력은 2900! 2800인 저 뭐냐 사이버 트윈 드래곤을 파괴하겠다.
아쉽군.
얘가 전투로 상대 몬스터로 파괴했을 텐가? 아, 그렇네. 그리고 패에서 가면용을 일반 소환! 배틀! 암드 드래곤 레벨 5로 direct attack!
함정 카드 발동!
아씨! 짜!
성스러운 방어와 거울의 힘!
드라! 써.
이거 파괴되나?
어, 그거?
응.
리빙 데드로 발리, 아, 융합으로 한 걸 안 없어져.
아, 그래?
Main phase 2! 패에서 마법카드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
묘지에서 암드 드래곤 레벨 5를 부활시킨다. 그리고 이걸로 turn end.
내 turn draw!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자, 공격력 2400이다.
Turn end.
내 턴!
큰일 났고, 큰일 났어.
Draw! 암드 드래곤 레벨 5로 direct attack!
아!
Main phase 2 몬스터 한 장을 뒷면 수비 표시로 세트하고 turn end다!
내 turn draw!
아, 라바.
자, 기계복제술.
라바? 라바를 3장으로 분리했다고? 라바가 공격 대상으로 선택되면은 받는 전투 데미지는 제로가 되기 때문에 이번 턴. 오케이. 하지만 추가적인 효과를 잊어선 안 되지. 간다. 턴은
Turn end!
Draw! 암드 드래곤 레벨 5의 효과 발동. 패에서 드래그니티 암즈 레바테인을 버리고 사이버라바 한 장을 파괴한다. 효과로 파괴할 경우 한 장은 파괴되지. Reverse 카드를 세트. 몬스터 장을 뒷면 수비 표시로 세트. 암드 드래곤 레벨 5로 사이버라바 한 체를 공격! 그리고 end phase. 전투로 상대 몬스터를 파괴한 암드 드래곤 레벨 5는 진화한다! 나타나라! 암더 드래곤!
개꿀인데.
개꿀. 개꿀이네. 자, 어딨냐? 씨, 암드 드래곤 레벨 7! Turn end다.
나와라! 샤이닝 드로우!
정말 shining 할 수도 있겠군.
클, 헐, 헐, 헐.
진짜 shining draw인가?
사이크론.
세트 카드? 내 융합이. 젠장.
그 다음에
아쉽게도, 어?
큰일 났네.
뭐지?
에이, 블랙홀.
블랙홀이라고?
<laughs> 내 것도 파괴되는 건가?
아, 내 메타모르포트가, 파괴돼. 아, 내 메타모르포트가. 아쉽다.
가장 무서운 거.
근데 오히려 아빠한테 좋아서 거 아닌가?
Turn end.
Draw!
샤이닝이 샤이닝이야.
드래그니티 둑스를 소환! 둑스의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드래그니티 쿠제를 장착한다. 그리고 쿠제는 특수 소환된다.
또야.
쿠제와 드래그니티 둑스로 싱크로 소환! 나타나라! 드래그니티 나이트 기잘그! 기잘그의 효과로 main phase에 레벨 4 이하의 드래곤족 또는 비행 야수족 몬스터 장을 패에 넣을 수 있다. 내가 패에 넣을 카드는 가면룡을 패에 넣지. 그리고 그 후 패에서 드래곤족 또는 비행 야수족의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버릴 수 있다. 패에서 드래그니티 암즈 미수리를 버리고 기잘그로 direct attack 공격력 2400이다.
맞아야지.
Turn end.
내 turn draw.
아, 일반소환 했구나. 가면룡 괜히 가져왔네.
에이, 이런. 이런. 큰일 났네.
Turn end.
Turn end라고?
응.
Draw.
큰일 났다. 몬스터 나오면 안 돼. 끝이라고!
아까 말했잖아. 가면용 갖고 왔다고! 가라! 두 장으로 direct attack!
아, 안타깝군.
합계 3800인데?
3600이네. 3800이야?
그렇다. 아하. 패가 도대체 어떻게 됐길래 오늘 이렇게까지 무능하게. 아, 아니, 파워본드로 때렸었으면, 아, 파워본드를 이후에 뽑은 거구나?
어.
아하. 여러분, respect duel 하십시오.
그리고 파워본드는 뭐 어떻게 때려?
네. 파워본드?
어.
뭐, 그건 그렇네.
없었잖아.
아, 그지. 소재가 없었으니까.
어.
에볼루션 버스도 이후에 뽑은 거구나.
음.
이렇게 되면은 진짜,
에볼루는 보스트는 사이버 드래곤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아쉽네요.
어.
하지만 맘좀의 썬더 승리!
안타깝군.
그래도 사이버 트윈 드래곤의 연속 공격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여러분 bye!
Bye!
1, 10, 100, 1000 맘좀의 썬더!